노리맨 놀아줘! 안녕하세요, 노리맨이.
안녕하세요, 노리맨이 간다. 슈! 슈! 오늘 영어를 봐서 그런가? 오! 오! 와! 어, 수야.
네?
오늘 무슨 놀이 할 거야?
오늘은
응.
까먹었어요.
그래, 그럼 노리맨이 알려줄게.
네?
오늘의 놀이는 고요 속의 외침! 내 얘기 들려? 귀 막고 해봐. 수야, 내 얘기 들려?
네!
어, 잘 들리나 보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헤드셋을 준비했습니다. 이 헤드, 헤드셋을 끼고, 그렇죠.
노래?
이게 노래가 나와, 나와요, 안 나와요?
와!
신나, 안 신나? 이, 이렇게 신나요. 헤드폰을 노리맨이 끼고 수가 이야기하면은 노리맨이 맞추는 그런 놀이입니다. 수야, 내 얘기 들려? 어, 음악을 바꾸겠습니다. 안 들리는 걸로. Let's go! 수야! 예! 자, 간다.
어?
아, 아니야, 이거 있어.
뭐라고?
이거 뭐라 벗으면 안 돼. 벗으면 안 돼. 딱 이대로 알았지? 자, 준비. 첫 번째 문제. 팝.
주먹밥!
어, 두 글자, 두 글자. 팝콘. 팝콘.
밥솥!
밥솥. 팝콘.
팝콘!
야! 예! 잘했어! 자, 어?
수박!
두 글자. 사과.
어?
사과.
어?
사.
사이다!
아, 두 글자. 잘 봐.
사과!
와, 그렇지! 잘했어! 자,
배꼽!
두 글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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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두 글자.
어묵?
엄마.
엄마?
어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어? 둘이 같이 놀았던 곳이야. 신나게.
달리기!
네 글자. 키즈 카페.
키즈 카페!
와, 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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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잘한다. 너무 잘해. 자,
브이!
B.
뭐?
T V.
어?
T V.
어? 태권브이?
아, 자, 태권을 빼고 T V.
어? 티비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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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했어. 어, 잘했어.
티비.
와, 개풀, 와, 잘했어. 구평. 어, 어, 뭐라고? 와, 와라, 와라, 와라.
백설공주. 백설공주.
어, 뭐라, 뭐라고?
백설공주.
백,
백설.
백진우. <laughs> 아이, 아, 뭐야, 뭐야, 다시.
아! <laughs> 네 글자.
네 글자, 네 글자, 어, 네 글자, 어.
백설.
백살공주.
딩동댕.
와, 와, 예!
사자.
사자,
딩동댕.
사자, 어, 어.
딩동댕. Monkey monkey magic.
원숭이, Monkey,
땡 monkey. Monkey monkey magic.
Monkey, monkey.
아니요, 난 노리맨이야.
다섯 글자?
아니, 세 글자.
세 글자?
노리맨.
도토리.
아, 노리맨.
세 글자?
노리맨.
운동회.
어?
발가락.
땡.
어, 뭐라고, 뭐라고?
노리맨. 노.
도, 보, 도, 도, 도토리, 도토리.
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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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노. 노.
어, 뭐라고?
노리맨.
노리맨!
딩동댕.
야! 노리맨, 노리맨, 노리맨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친구들, 오늘 수와 함께 신나게 고요 속의 외침을 한번 해봤어요. 집에서도 우리 친구들하고 엄마 아빠와 함께 신나게 고요 속의 외침을 한번 해보세요. 수야!
워침이요.
어, 외침이 아니고 외침. 따라해봐. 외침.
워침.
외침.
워침.
외침. <laughs> Wow, swag, swag, swag.
워침.
수야, 그러면 우리 또 바로 다른 노래 하러 가보자. Let's go!